알려주고 싶은 추억들이 있잖아요. 금액으로 일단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할 거예요.
저는 사회복지부 청소년학을 전공하고 있다 보니까 아이들을 많이 만나요. 힘든 애들도 많이 만나거든요. 가족의 문제거나 학업에 적응을 못하는 친구들이 오는 그런 센터가 있어요. 진짜 심한 애들은 자해도 하고 막 해요. 제가 딱 들어왔을 때 맡았던 역할이 기선제압 선생님.
학교의 선도부 같은
아, 그런 거죠. 말투는 안녕하세요, 반달곰 선생님이고요. 왜 제가 반달곰 선생님이냐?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따뜻하고 밝은 반면의 모습만 보여주고 있을 거예요.
저 이거 눌러도 돼요? <laughs>
한 친구가 들어온 거예요. 문신 막 이렇게 하고 별 일이 많이 있었어요. 계속 말 안 듣고 했다가 마지막 밤에 가족사 얘기를 하면서 고민을 탁 털어놓더라고요. 부모님들도 엄청 싸우고 부모님이 폭행도 하고 하셨나 봐요. 그런 상처가 학업에서 나오는 거죠. 너가 언제든지 답답하면 연락해라. 폭력으로 표현하지 말고 선생님한테 연락해라. 한 번도 연락이 오지 않았다는.
극적인 반전이다.
그 친구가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은 스무 살이 돼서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술을 얻어먹었어요. 그 친구가 화장실 갔다 오면서 결제를 하고 온 거예요. 너무 미안해서 아이스크림 사줬어요.
우와.
뭐 여튼 그랬습니다. 음.
다들 치밥 한 번씩은 드셔보셨죠? 친구랑 같이 파티룸에 갔어요. 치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배달 어플로 시켰어요. 아이 맛있게 먹어야지 이렇게 딱 뜯었는데 수저 젓가락이 없는 거예요. 먹어야 되는데 치밥을 비벼야 되는데 도구는 손밖에.
파티룸에 그런 게 안 써 있었어요?
아예 없다. 그냥 탕. 친구랑 그렇게 치킨을 식어가길 기다렸어요.
아, 손으로 비비려고요?
비닐 장갑도 아니고
치킨, 햇반, 끝.
편의점 이런 건 없어요.
거제도 이런 정말 답이 없었고 결국엔 손으로 사십 분 동안 뜯어서 맨손으로 먹다가 다 먹지도 못했어요. 이게 자괴감이 들어가지고 이게
거제도까지 와서 어떻게 보면 나쁜 추억이네요.
사람이 도구를 써야 된다라는 걸 깨닫게 되는 그런 순간이었어요.
어렸을 때 유모차를 타고 이렇게 다니잖아요. 내리막길에서 어머니 아버지가 저를 놓친 적이 있어요. 경사가 높은 내리막길이었거든요. 그렇게 내려가다가 다행히 전봇대에 부딪혔거든요. 쭉 내려갔으면은 그냥 차도였거든요.
아.
잡으러 뛰어오는데 너무 빨라서 또 옆으로 비껴가서 전봇대에 부딪힌 거예요. 머리가 전봇대에 부딪혔었어요. 그래서 아버지가 저한테 엄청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그때 그랬나 봐요. 아버지가 제 유모차를 끌려고 하면 너무 자지러지게 울면서 유모차를 안 탔대요. 근데 약간 트라우마처럼 남아가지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아버지가 유모차를 안 끌으셨대요. 제가 못 끌게 해서.
음.
고등학교 때 밴드부 생활을 했었어요. 아, 혼자 해보면 어떨까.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혼자 공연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요. 혼자 연습을 했죠. 공연 날이 왔어요. 한 사람 한 사람씩 차례대로 불리잖아요. 공연을 하는 거 보면 아, 나는 좀 힘들겠다, 실수하지 않을까, 긴장을 너무 한 거예요. 기다리는 과정 속에서 공연을 보면서 대기하는 그런 줄이었기 때문에 차례가 점점 다가오고 바로 되기 전에 취소를 할 수 없는 거니까 재밌게 놀다 오자. 이름을 불렀을 때 기분이 있잖아요. 너무나 설레는 과정이 있어요. 너무나 떨리고 전 그때 오히려 당당했어요. 기다리는 과정보다 무대에서 나가고 무대에서 공연하는 혼자 서는 기분은 진짜 하얘요. 사람들이 안 보이고 음악이 바로 시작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침묵 하다가 이제 노래가 흐르고 시작을 했을 때 정말 내 무대다, 열연을 다해서 공연을 했었거든요. 하고 내려왔죠. 되게 뜻깊은 음, 추억으로 남아있어요. 공연할 때 그 설렘, 천명 앞에서 서볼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. 그 떨림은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. 오늘 추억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.